53세의 나이에 한국의 베테랑 배우 김승수가 보기 드문 진심을 담아 자신의 사랑을 밝혔습니다. 그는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사랑했던 순간이 단순히 스크린에서 맡은 배역뿐만 아니라 사생활에서 겪고 사랑하고 고통받았던 순간들임을 인정했습니다. 1971년 7월 25일 서울에서 태어난 그는 20년 넘게 연예계에서 빛나는 경력을 쌓아왔으며 영화 주몽, 나는 전설이다, 여왕의 우산 아래에서 인상적인 역할을 맡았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명성 뒤에는 김승수가 깊은 고통과 숨겨진 비밀, 그리고 파란만장한 사랑 여정을 안고 있습니다. 그의 삶은 눈부신 성공과 함께 상실, 그리고 그 자신과 마주하게 만드는 순간들이 뒤섞인 복잡한 그림입니다. 마침내 인생의 사랑에 대한 진실을 인정하게 되는 순간들이죠. 김승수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은 커리어의 실패가 아니라 특히 오랜 독신 생활 속에서 겪었던 깊은 외로움과 단절감이었습니다. 유명 배우로서 그는 항상 스포트라이트와 팬, 동료들에 둘러싸여 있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채울 수 없는 공허함을 종종 느꼈습니다. 드라마 마이 리틀 올드 보이에 출연했을 당시 그는 성공적인 커리어에도 불구하고 항상 안정적인 관계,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눌 파트너를 갈망했다고 밝혔습니다. 주변 친구들과 동료들이 가정을 꾸리는 중년의 나이에 싱글로 지내는 것은 마치 뒤처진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그는 서울 아파트에 혼자 앉아 도시의 화려한 불빛을 바라보며 진정한 사랑을 놓친 건 아닌지 고민했던 밤들이 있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이러한 슬픔은 외로움일 뿐만 아니라 자신이 늘 꿈꿔왔던 가족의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는지 스스로에게 묻는 내면의 갈등이기도 합니다. 지난 연애와 커리어에 너무 집중하다 놓쳤을지도 모르는 기회들을 떠올릴 때면 이러한 고통은 더욱 깊어집니다. 젊고 재능 있는 그는 팬들로부터 수백 통의 이메일을 받았지만 세대 차이와 공적인 삶의 압박감 때문에 마음을 열기가 어려웠다고 고백합니다. 그는 어느 젊은 여성에게서 자기 나이 또래의 시어머니를 원하느냐는 이메일을 받았던 일화를 재치 있게 들려주었다. 하지만 그 재밌는 이야기 뒤에는 조용한 슬픔이 감돌았다. 그는 의미 있는 관계를 찾고 싶은 욕망과 상처받을까봐 두려워하는 마음 사이에서 갈등하는 듯했다. 특히 과거에 실패했던 관계들을 목격했을 때 더욱 그랬다. 이 슬픔은 특정한 사건이 아니라 지속적인 상태, 즉 스포트라이트가 꺼지고 제자리로 돌아올 때마다 마주하는 공허함이었다. 김승수의 비극적인 죽음은 운명적인 사건이나 예상치 못한 사고가 아니라 함께할 반려자를 찾지 못한 채 소중한 세월을 흘려보냈다는 깨달음이었습니다.
53세라는 나이에 당시 많은 동년배들이 가족과 자녀, 그리고 행복한 이정표를 세웠을 때 김승수는 아직 미혼이었고 TV 프로그램에서 이를 공개적으로 인정했습니다. 이러한 죽음은 전통적인 의미의 죽음이나 비극은 아니었지만 이루어지지 못한 꿈과 침묵 속에서 견뎌내야 했던 고통을 상징하는 비극적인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많은 팬들, 특히 이나 나는 전설이다에서 감정적인 역할을 통해 그를 지켜봐 온 팬들은 그의 개인적인 여정에 대해 듣고 깊은 공감을 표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의 일부 팬들은 재능 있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그가 외로움에 맞서는 모습을 보며 마음이 아프며 그가 마땅히 누려야 할 행복을 찾기를 바란다는 글을 남겼습니다. 이러한 공감은 관객뿐만 아니라 그와 함께 작업했던 동료들에게서도 나왔습니다. 한혜진 영화 별은 그대 출연을 비롯해 그와 함께 작업했던 배우들은 김승수가 매우 헌신적이고 예민한 사람이었지만 개인적인 어려움을 거의 드러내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기에 그의 비극적인 최후는 경력의 실패가 아니라 그가 항상 갈망했던 가족의 부재였습니다. 팬들의 소셜미디어 댓글 중에는 그가 행사에 혼자 등장했을 때 안타까웠다는 댓글도 있었는데 이는 그의 슬픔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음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그의 재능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보여준 그의 진정성과 회복력에 감탄합니다. 김승수가 항상 이루고자 노력해온 업적들은 한국 연예계에 대한 그의 헌신과 재능을 증명합니다. 1997년 드라마 사랑만 알아로 연기 경력을 시작한 그는 다채롭고 감성적인 배역을 통해 관객들에게 빠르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연기 인생에 있어 중요한 이정표 중 하나는 인기 사극에서 악역이었지만 깊은 감정 연기를 보여준 대소왕자 역이었습니다. 이 역은 그에게 2006년 ABC 연기대상 우수상을 안겨주었을 뿐만 아니라 국내외 시청자들에게 그의 이름을 널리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악하면서도 복잡한 캐릭터를 연기하며 시청자들의 미움과 공감을 동시에 불러일으켰는데 이는 모든 배우가 이룰 수 없는 성과였습니다. 이후 김승수는 나는 전설이다, 구르미 그린 달빛, 여왕의 우산 아래 등 여러 드라마를 통해 그의 재능을 증명해 왔습니다. 한혜진과 함께 호흡을 맞춘 나는 전설이다에서의 역할은 강인함과 연약함, 다차원적인 인물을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그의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극장판 천일야화 등의 영화에도 출연하며 드라마와 코미디 장르를 넘나드는 다재다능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연기 활동 외에도 2024년 SH 홈쇼핑 프로그램 김승수의 슈퍼플랜에 출연하여 주목을 받았습니다. 당시 그는 프로그램의 진정성을 보장하기 위해 보험증권 3개를 취득하는 등 프로다운 면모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그가 단순한 배우가 아닌 끊임없이 혁신하고 도전하는 사람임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성취를 이루기까지의 여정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그는 신인 배우 시절부터 커리어의 정점에 이르기까지 쉼없이 노력해야 했다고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특히 자신보다 18살 어린 배우들과 자주 연기해야 했을 때 젊은 배우들과 비교되는 압박감에 시달리기도 했습니다. 그는 젊음은 장점이기도 하지만 역동적인 배역에 맞춰 몸과 건강을 관리해야 했기에 도전이기도 했다고 유머러스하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때로는 지치기도 했지만 배역뿐 아니라 관객과 동료들에게 영감을 주는 방식으로 엔터테인먼트 업계에 족적을 남기고자 하는 그의 열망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사랑과 결혼은 김승수의 삶에서 격동의 시기였으며 53세의 김승수는 사랑이 자신의 여정에서 필수적이면서도 힘든 부분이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현재 미혼으로 알려져 있지만 이상적인 파트너를 찾고 싶다는 바람을 공개적으로 표현해 왔습니다. 라디오스타에 출연해 팬들로부터 800통가량의 이메일을 받았지만 세대 차이와 대중의 압박감 때문에 마음을 열기가 쉽지 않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나이 제한을 두고 있는데 10살 이상 어린 사람들이 종종 세대 차이를 느끼게 하고 이러한 장벽이 깊은 관계를 맺는데 어려움을 준다고 말했습니다. 사랑에 있어 가장 큰 슬픔은 오래갈 관계, 기쁨과 고난을 함께 나눌 파트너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는 과거에 가정을 꾸릴 기회를 놓친 것에 대해 후회했던 순간들이 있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밝히지 않았지만 짧게 끝난 관계들은 그에게 깊은 상처를 남긴 듯 했습니다. 그는 한 젊은 여성에게서 자신과 비슷한 나이의 시어머니를 원하느냐는 이메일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었는데 그 이야기는 그에게 웃음을 선사하기도 했지만 동시에 사랑을 찾는 데 있어 겪는 장벽에 대해 생각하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정식 결혼은 하지 않았지만 그는 여전히 가정을 꾸리고 싶어 했고 이 슬픔은 그의 이야기에서 떼려야 뗄 수 없는 부분입니다.
김승수가 오랫동안 숨겨온 비밀은 스캔들이나 화제가 된 사건이 아니라 그가 개인적인 여정에서 겪은 깊은 상처입니다. 화면에서는 전염성 있는 미소와 자신감 넘치는 태도를 보이지만 그는 은밀하게 자기 의심과 스포트라이트 속에서 살아가는 압박감에 시달려왔습니다. 심야 귀신 이야기에 출연했을 때 그는 유령과 초자연적인 것에 매료되었지만 실제로는 믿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그의 내면을 보여줍니다. 신비로운 것에서 의미를 찾으면서도 동시에 해를 입지 않기 위해 실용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사람입니다. 아마도 그의 가장 큰 비밀은 대중의 이미지와 진정한 자아, 사랑받기를 갈망하는 예민하고 연약한 자아의 균형을 맞추려는 내면의 갈등일 것입니다. 그는 외모 관리에 대한 압박감, 특히 머리 크기에 대한 걱정을 숨기려 했고 인터뷰에서 유머러스하게 이를 언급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그림자를 보고 머리카락이 가늘어지는 것을 발견했는데 이는 젊음을 미화하는 업계에서 나이 드는 것에 대한 걱정을 불러일으키는 사소한 일이었습니다. 이러한 걱정은 사소해 보이지만 그가 매일 마주하는 압박감의 일부였습니다. 그는 또한 자신의 커리어에 대해 불안감을 느끼는 순간, 특히 주연이 아닌 조연으로 캐스팅되었을 때 많은 팬들이 궁금해했던 그 순간들을 마음속에 간직했습니다. 비록 공개적으로 불평한 적은 없지만 그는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고 그의 내면의 갈등은 그가 TV에서 나눈 작은 이야기들을 통해서만 드러났습니다. 김승수의 삶은 영감을 주는 여정이지만 깊은 슬픔과 끊임없는 도전으로 얽혀 있습니다. 53세인 그는 낭만적인 사랑이든 가족에 대한 사랑이든 항상 갈망해왔고 그것을 삶의 지침으로 삼아왔다고 고백했습니다. 그의 가장 큰 슬픔, 외로움, 그리고 가족의 부재는 그의 마음속에 새겨진 상처이지만 동시에 삶의 의미를 끊임없이 찾게 하는 원동력이기도 합니다. 그의 비극적인 최후, 오랜 독신 생활, 그리고 뒤처진다는 느낌은 많은 팬과 동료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을 뿐만 아니라 역경 속에서도 그의 회복력을 보여줍니다. 의 대소 왕자 역부터 여왕의 우산 아래에서의 활약까지 그의 영희 인생에 남긴 업적은 그의 재능과 헌신을 증명하지만 때로는 압박감과 실패에 눈물을 흘리기도 합니다. 사랑은 완벽하지 않더라도 그의 여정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며 그의 내면에 숨겨진 상처의 비밀은 관객들에게 더욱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예민한 마음과 강한 의지를 가진 김승수는 자신, 수는 자신, 수는.